저에게는 고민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청년이라면 마땅히 해야 할 일이지만 마냥 기뻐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불안한 내 마음은 누가 알아줄까요? 무거운 발걸음이 조금은 가벼워지길 바라봅니다. 이제 함께 고민하고 길을 열어줄 그들이 있어 안심이 됩니다. 병역 이행, 더 이상 학업이나 경력의 단절이 아닌 사회 진출의 디딤돌이 되도록 청년들의 미래를 함께 설계합니다. 나에게 군대는 경력 단절이 아닌 진로의 발판이 되었습니다. 대한민국 병무청이 달라집니다. 청년들의 미래가 달라집니다. 병역 디자인, 청춘을 응원하다. 병무청.